네, 반갑습니다. 고명환입니다. 계속 저는 이 머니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투자에 대한 또 돈이 돈을 버는 그런 구조, 나는 나대로 일을 하고 내 돈이 돈을 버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진행이 되어야 그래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자산이 쌓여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. 그래서 이 투자에서 투자를 반드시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할 돈이겠죠. 근데 이 투자할 돈을 반드시 여윳돈으로 해야 됩니다. 여러분, 무리하게 반드시 급하게 돈을 찾아서 쓸 돈으로 투자를 하면 무리를 하게 되고 계획했던 그 본인이 계획한 그 사이클, 어떤 난 언제까지 투자할 것이다, 그래야 어느 정도 수익이 나겠다는 그 날이 오기 전에 돈을 찾게 되면 굉장히 손해를 보고 항상 돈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도 문천식 씨랑 30대 초반에 그때 둘이 250만 원씩 그때 돈을 조금씩 이제 유명해져서 잘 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외국계 회사의 뭐 연금저축 보험 뭐 이런 성격의 거에 250만 원씩 매달 넣고, 그때 우리가 문천식 씨랑 이거 20년 넣고 20년 후에 우리 이 돈 찾아서 정말 재밌게 살자 이랬는데, 문천식 씨도 저도 중간에 뭐 집을 사게 되고 중도금 내야 되고 하는데 중간중간에 제 돈을 제가 빌리는데 많은 이자를 내고 결국에는 중도 해지를 했는데 원금에서 꽤 많은 돈을 까이면서 돈을 찾았던 경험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작년 여름부터 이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 여윳돈, 여러분 돈을 많이 번다 해서 여윳돈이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습관이고 여윳돈을 만드는 습관 방법을 자꾸 몸에 익히셔야 돼요. 그래서 단돈 10,000원이라도, 자, 나는 이 돈은 내가 진짜 10년, 최소 10년은 난 이 돈이 필요 없다. 진짜 필요 없는 돈은 없죠. 필요 없게 만드는 거죠. 정말 10,000원을 13,500원짜리 인덱스 펀드인 S&P 500, 타이거 S&P 500 지금 13,000 몇백 원 하는데 그거 한 주 삽니다. 그거 한 주 사고 그냥 잊어버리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내 삶에서 그 여윳돈을 미리 빼놓게 되고, 내가 어떤 모임에 나갈 때 5번 나갈 거 한 번 안 나가고 그 한 번 안 나간 모임의 돈으로 어떤 이런 투자를 하고, 구두쇠가 되고 인색하고 뭐 즐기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, 여러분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런 어떤 약간의 참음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끝나고 들어오다가 혼자 좀 술을 가끔 마시는 편이에요. 그러면 혼자 마셔도 뭐 요 동네에서 좀 괜찮은 그런 라운지 바 뭐 이런 데 가면 몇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. 근데 그런 날 편의점에서 캔맥주 두 캔 사면 10,000원이 안 되죠. 그 돈으로 두 캔 사오고 오늘 한 2, 3만 원 더 쓸 뻔 했는데 이러면서 타이거 S&P 500 두 주를 샀습니다. 엊그제. 그러면서 제가 머리를 쓰다듬어 주고 했는데, 그렇게 자꾸 짜투리던 여윳돈을 작은 금액부터 만드는 훈련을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그 돈은 뭐 10년, 20년 후까지 안 찾을 거거든요. 이미 술로 먹어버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해서 복리의 마법을 꼭 실현을 시켜야 되는데, 이 우리나라 특히 투자자들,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마음이 급하고 빨리빨리 민족이라 복리의 마법이 일어나기 전에 제가 생각하기에 복리의 마법을 경험한 사람은 진짜 1%도 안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내가, 이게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만 돈을 많이 번다고 여윳돈이 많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. 돈이 많이 벌어도 이 습관을 안 들인 사람들은 절대 이런 여윳돈이 평생 10년, 20년 후까지 나는 안 찾아도 되겠다, 난 이 돈을 안 쓴다 하는 이런 돈을 만들지 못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돈이 조금 있어도 됩니다. 조금 있는 와중에 오히려 10,000원씩 5,000원씩 이렇게 빼서 나는 이 돈은 20년 동안 안 찾을 거야 하는 요 습관을 나이가 어릴수록, 저는 지금 50인데 만으로 하겠습니다. 50인데 이때 이 비밀을 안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제 60대, 70대는 정말 이 복리의 마법으로 행복하리라는 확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절대 안 써도 되는 돈으로 만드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. 10년 후, 20년 후에 나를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저축하는 거죠. 근데 저축을 이왕이면 저는 인덱스 펀드에 하겠다. 요런 아직까지 6개월 줄인이고 한데 제가 아직까지 안 거는 요거예요. 제가 계속 공부를 해서 또 발전하고 발전하면 계속해서 알아내는 정보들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는 저는 인덱스 펀드를 통해서 반드시 복리의 마법을 경험해 보겠다. 이게 제 목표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부터 당장 5,000원이든 10,000원이든 나는 10년, 20년 안 찾을 수 있는 그런 돈을 세이브, 저축해 놓는 그런 습관 들여보시면 진짜 여러분들 노후에, 미래에 큰 힘이 됩니다. 습관이고 연습입니다. 자, 연습합시다. 당장 10,000원 옆으로 떼놓으세요. 감사합니다.